하루 종일 바쁘게 일했는데 정작 퇴근 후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 같은 허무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출근과 퇴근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시간이 훌쩍 지나가고 커리어는 제자리를 맴도는 것 같아 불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피곤함을 이겨내고 퇴근 후 시간을 나를 위해 쓰는 작은 전략입니다. 퇴근 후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회사에서의 평판과 커리어의 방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업무 시간에만 성과를 내는 사람이 아니라 퇴근 후에도 스스로를 성장시키고 가치를 높이는 사람은 동료와 상사, 그리고 업계 전반에서 더 높은 신뢰와 주목을 받습니다. 오늘은 퇴근 후에도 인정받을 수 있는 셀프 브랜딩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문성을 확장하기 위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하루의 업무를 마친 뒤에도 자신의 분야와 관련된 지식을 넓히고 깊이를 더하는 습관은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격증 취득을 위한 공부, 최신 트렌드를 다루는 온라인 강의 수강, 업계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세미나나 웨비나 참석 등이 있습니다. 이런 활동은 단순히 본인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 성장하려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학습한 내용을 동료와 공유하거나 사내 메신저나 SNS에 간단한 메모 형태로 올리면 자연스럽게 인식이 형성됩니다. 중요한 점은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실제로 업무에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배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둘째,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콘텐츠로 만들어 공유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블로그나 유튜브, 링크드인과 같은 플랫폼은 업무 경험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발신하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를 하면서 배운 교훈, 업무 효율을 높인 방법, 업계 변화에 대한 개인적인 해석 등을 콘텐츠로 제작하면 업계에서 전문가로서의 입지를 다질 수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자기 홍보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중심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신뢰와 영향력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업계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퇴근 후나 주말을 활용해 업계 모임, 세미나, 네트워킹 행사 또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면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단순한 명함 교환에 그치지 않고 서로의 관심사나 필요를 이해하고 도움을 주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형성된 네트워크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직무 제안 혹은 이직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업계 내에서의 평판이 좋아지면 회사에서도 간접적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넷째, 사회적 신뢰를 높이는 봉사나 프로보노 활동에 참여해보는 것을 권합니다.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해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비영리 단체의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청년 멘토링, 무료 강연 혹은 지역사회 프로그램 지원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자기 홍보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진정성과 책임감을 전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봉사 경험은 대외적인 평판뿐 아니라 본인의 가치관과 리더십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줍니다. 다섯째, 개인 프로젝트와 포트폴리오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의 업무와는 별도로 진행하는 사이드 프로젝트는 자신의 역량과 관심사를 자유롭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제품 아이디어를 시도하거나 데이터 분석 툴을 개발해보거나 디자인 작업물을 정리하는 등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물은 온라인 포트폴리오나 개인 웹사이트에 정리해두면 이직이나 승진 시 강력한 어필 포인트가 됩니다. 또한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서 겪은 시행착오와 해결 방법을 기록해두면 추후 자신만의 노하우로 축적됩니다. 결국 셀프 브랜딩은 거창한 이벤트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퇴근 후 시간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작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전문성, 신뢰, 네트워크를 꾸준히 쌓아가면 회사 안팎에서 자연스럽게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브랜딩은 단기적으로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커리어 전반에 깊이 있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 실천에 옮기면 1년 뒤에 당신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위치에 서 있을 것입니다.